절망하셨나요? 좌절하셨나요? 남들은 다 잘 버는 돈, 왜 나만 벌지 못하는 것일까? 도대체 왜 나만 가난한 것일까? 그러나 생명이 있는 한 희망은 있는 법. 여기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는 심정으로 만든 우리 이웃들의 생생한 돈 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당신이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돈 버는 법 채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.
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돈버는법 채널입니다. 떼돈을 벌고 계신 곧 떼돈을 버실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이 재벌이 되시는 그날까지 돈버는법 채널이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도 특별 게스트 봉봉이와 함께합니다. 귀엽죠? 네. 그럼 시작합니다. 네, 오늘 만나 뵙게 될 사장님은요, 신도림 테크노마트에서 카메라하고 그 주변 기기를 팔고 계시는 분인데요. 연매출은 한 3, 40억 정도, 수익은 최소한 연수입은 한 3억 정도 추정되는 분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게 저 신도림 테크노마트고요. 네, 거대하죠. 이건 다른 쪽에서 찍은 사진이고, 그리고 매장 분위기는 대략 이런 식입니다. 다음에 갔을 땐 제가 직접 좀 매장 분위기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그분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프리미어시거든요. 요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몰인데, 네, 상생몰입니다. 옛날에는 빅파워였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파워죠, 파워. 네, 파워입니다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네, 굿서비스긴 하네요. 예. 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게 판매자 등급 이렇게 나와 있죠. 역시 파워고 판매 건수가 370건, 판매 금액이 2,100만 원 정도 되네요. 예, 이게 최소 조건은 800만 원인데 파워는 800만 원인데 그렇습니다. 오늘 보게 되실 사장님은요, 프리미어십니다. 프리미어. 프리미엄이네요. 이게 3개월입니다. 3개월. 3개월의 매출 기준이 6억 원 이상. 그럼 월 최하 2억 원이죠. 그리고 판매 건수는 2,000건 이상. 이래야지 프리미엄 타이틀을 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월 2억 이상이면 연 매출이 최하 24억 원, 스마트 스토어만 24억 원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겠죠. 파워와 빅파워 간에는 넘사벽, 넘을 수 없는 그런 4차원의 <laughs> 4천만 원하고 6억 원이면 엄청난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넘사벽인 거고요. 좀 더 크게 보시면 역시 이건 네이버 공식 사이트에 나와 있는 거 캡처한 거니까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럼 인터뷰 보시겠습니다. 됐다. 아이고, 사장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한 2, 3년 만에 뵙는 것 같네.
네.
예. 요즘 경기는 좀 어떻습니까?
뭐 경기야 뭐 항상 안 좋죠. 뭐 카메라 그거는요.
예. 여기가 지금 신림동에, 아니, 아, 신도림.
예. 신도림이요. 예.
신도림의 테크노마트?
예, 맞아요.
예, 2층 9호.
네네.
예, 지금 사장님이 보시니까 뭐 여러 가지 많이 팔고 계신데,
예. 저 이제, 예. 저희는 그 카메라 전문이죠. 예, 예, 예.
카메라. 마이크는 혹시 안 하시나요?
마이크도 해요. 뭐 소니 거랑 그 다음에 뭐 슈어라든지 뭐,
소니 거 그 옛날에 신사임당 있었던 거 유명한 거 이게 스틱처럼 생긴 거 있던데.
예. 근데 그 모델은 이제 안 나오는 모델이고요.
아, 그래요?
예. 지금은 이제, 예, 예.
커피 드시면서 편하게 하십시오. 이게 제 건가요?
예, 예. 그 사장님 거.
네, 네, 그렇죠.
예.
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편안하게 찍고
아주, 네.
제가 나중에 편집을 잘하는 걸로 할 테니
근데 뭐 물어보실 게 이제,
친구랑 얘기하시지만 편하게 <laughs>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장님, 근데 지난번에 제가 사장님 뵙고 놀란 게
네, 예,
네이버에 프리미어시던데?
네, 네.
지금도 프리미어신가요?
아마 그럴 거예요. 저희 확인은 안 해봐서 그런데 프리미어, 예, 예.
근데 제가 그 당시에 빅파워였는데 프리미어와 빅파워는 거의 한 곱하기 100배 정도 차이가 있던데, 매출에?
<laughs> 제가 이 장사를 한 15년, 16년 요 정도 했거든요.
아니, 저도 인터넷 쇼핑몰만 한 12, 3년 된 것 같은데,
그러니까는, 예, 예, 예,
별로 차이가 없는데, 다. <laughs> 나는 근데 옛날에 빅파워 하다가 지금은 파워인데, 사장님은 어떻게, 언제부터 프리미어 되신 거예요?
예, 네. 그러니까 저도 한, 프리미어 된 지가 한 7, 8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요새는 근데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
사장님 그럼 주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주로 하시고,
아마, 예. 스마트 스토어랑 옥션, 그 다음에 11번가, 뭐, 그 다음에 쿠팡, 뭐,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어디가 제일 매출이 많이 납니까, 사장님?
스마트 스토어가 제일 많이 나오죠. 매출이요.
옥션 지마켓은 요즘 어느 정도 나오나요?
옥션 지마켓 많이 줄었어요. 예전보다 한 반 이상?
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를 만약에 10으로 잡는다면 옥션 지마켓은 지금 어느 정도?
예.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
이 정도.
예.
옥션이 2 아니면 지마켓이
옥션, 지마켓 합쳐갖고 이 정도.
합쳐서 2. 옥션하고 지마켓 중에서는 어느 게 낫나요?
예. 그래도 지마켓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, 저희는.
거의 뭐 6대4?
그치, 한 7대3 정도?
7대3? 그러니까 지마켓이 7, 옥션이 3.
예, 예,
근데 그 두 개를 다 합쳐봤자
예. 한 20% 정도, 그러니까 10으로 했을 때 이 정도밖에 안 되고, 예.
네이버에 10을 때 2다. 그럼 11번가는
11번은 1?
1?
예, 예.
더하네. 뭐 롯데온 같은 데는 안 하시죠?
예, 저희 롯데온은 안 하고요. 예.
사장님 쿠팡은 잘 안 하시는데 쿠팡은 어느 정도 나오세요?
쿠팡은 0.5 정도?
아, 그러시구나.
예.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. 쿠팡은.
쿠팡에서 들으면 서운해 하겠네.
아, 왜냐면 정산이 너무 늦으니까, 쿠팡이.
아, 그렇죠.
예, 예.
90일이죠. 그렇죠. 저도 쿠팡 별로 안 좋아합니다.
그 다음에 쿠팡은 반품률이 너무 높아요.
<laughs> 예. 그러면 주로 카메라랑 그 마이크, 뭐 삼각대,
예. 카메라, 마이크, 뭐 삼각대 뭐 이런 거. 예.
조명은 안 하시고,
조명은 저희는 안 하고요. 예.
카메라랑 마이크, 삼각대,
네. 카메라가 이제 주죠. 뭐 DSLR이랑 캠코더, 뭐 미러리스 뭐 이런 거.
어, 그러면 사장님은 어떻게 하다가 이걸 하시게 된 거예요?
저요?
네,
제가 20살 때, 예, 용산 전자랜드라는 곳에 취직을 했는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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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거기 취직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원래 가전을 팔았었는데 가전 매장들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.
어, 네, 네,
그래갖고 카메라 매장으로 옮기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벌써 한 십몇 년째 이거 하고 있긴 있네요.
네, 어. 그럼 뭐 DSLR 뭐 이런 거 많이 파셨겠네?
예, DSLR, 뭐 미러리스, 캠코더,
그럼 뭐 가전을 하셨다면은 무슨 냉장고, 세탁기,
예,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거. 예, 예, 그때는 월급쟁이였고요.
그럼 그때는 월급쟁이셨을 거 아니에요? 그럼 뭐 LG, 삼성 거 다 파는, 그래서 그럼 가전에서는 얼마나 일하셨던 거예요?
예, 네. 가전에서도 한 4, 5년 한 것 같아요.
월급쟁이만?
예.
어, 그러다가 카메라에서도 월급쟁이 하신 거예요?
카메라에서도 한 6년, 7년 정도 월급쟁이 하다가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가게를 차리게 된 거죠.
아, 그래요? 어, 그래요. 그럼 가전일 때 월급쟁이 할 때는 그 뭐, 월급제인가요? <laughs> 아니면 인센티브제인가요? 뭔가요?
월급제예요.
아, 그래요? 그 당시에 얼마나 받았습니까?
예. 그 당시에 제 친구들이 월급이 한 120, 130 됐어요.
예, 예. 아, 그래요? 그럼 그 당시에 몇 년도죠?
주위에 친구들,
90년대인가요? 몇 년도인가요?
그쵸, 90년도 정도 한 120, 130 받았는데,
어, 그 정도면 보통 일반 월급쟁이는 얼마 정도 받던 때였죠?
그때가 한 120, 30 정도 받았을 때예요. 월급쟁이가.
아, 그래요?
회사 다니는 좀 사람들 한 200 정도 받고.
어, 어,
근데 그때 제 월급이 한 250 정도 됐어요.
그 가전 할 때 또 많이 받으셨네?
예, 가전할 때. 많이 받은 거죠.
그럼 뭐 물건을 잘 파셔서 인센티브를 많이 받으신 건가?
근데 그때는 뭐든지 다 잘 냈어요.
네. 어,
모든 가전제품이 다 잘 팔리고, 그 다음에 마진도 굉장히 많았고 하니까는 월급 많이 줬었죠.
어, 어. 그러니까 가전을 몇 년 하셨다고 그랬죠? 월급쟁이는?
월급방이 뭐 한 5, 6년? 아니, 한 4년, 5년? 이 정도 했을 거예요.
그러다가 저기 카메라로 바꿔서 몇 년 하셨다고 그랬죠?
네. 카메라로 해갖고, 한 카메라, 그러니까 제 가게 차린죠?
아니, 그게 아니라 월급쟁이.
월급은 한 5, 6년 했고요.
카메라를 더 오래 하셨네.
예, 카메라도 오래 했죠.
그때는 월급은 얼마나 받으셨어요?
그때가 한 3, 400?
400.
예.
역시 많이 받으셨네. <laughs> 지금으로 저도 많이 받으셨네, 그 정도.
예.
그 당시에도 장사가 잘 됐던 거예요? 아니면은 저기, 잘 파셔서 인센티브를 많이 받으신 거예요?
장사가 잘 되고요. 마진도 좋고 하니까는 많이 받았는데, 이제는 어렵죠.
예, 예. 아, 그때도 그 용산 전자상가에 계속 계셨던 거예요?
용산, 그쵸. 용산 전자랜드에 있다가, 거기서 있다가 이제 일로 온 거죠.
예. 아, 그렇구나. 그러다가 근데 이제 월급쟁이가 사장이 되는 게 쉬운 게 아닌데, 어떻게 하다가 사장이 되신 거예요?
네. 네. 원래 제가 여기서 취직을 해서 신도림으로 이제 취직을 했는데요.
어,
여기 이제 사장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.
예,
그 사장님이 이제 그만하시겠다고 인수하라고 해갖고 인수를 했죠.
어, 아, 그래요. 어, 뭐 인수 조건은 어떤,
인수 조건은 뭐 재고 조금이랑 재고 조금 갖고 가고, 그다음에 뭐 권리금 조금 주고, 그리고 들어온 거죠.
음, 음, 음. 네, 잠깐 끊겠습니다.
예.
현장의 생생한 목소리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네, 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사업을 하신 지 지금 얼마나?
지금 여기서 한 10년 된 것 같아요. 네.
근데 하여튼 월급쟁이 때 잘 하셨으니까 많은 직원들이 오고 갔지만.
네.
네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저도 몇 번 봤는데, 정리를 안 하면 이게 잘 머리에 들어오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일단 매출면에서 정리를 해봤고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프리미엄이면은 월 매출이 2억 원, 연 매출은 24억 원. 지마켓이 네이버에, 지마켓 옥션 합한 게 네이버의 20%다. 거기서 70%가 지마켓이고 옥션이 30%다 하니까 지마켓은 한 2,800만 원, 옥션은 한 1,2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11번가는 네이버의 10분의 1이다. 그럼 2천만 원. 쿠팡은 네이버의 0.5다. 0.5. 예, 10의 10분의 0.5. 예, 그럼 1,000만 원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월 매출은 최하치가 2억 7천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오프라인 매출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거죠. 또 프리미어 넘어서 어느 정도 하는지도 말씀을 하지 않으셨죠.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하시다 보면 매장으로 직접 오는 고객도 있을 것이고, 오래 하셨으니까 단골도 있고, 기업 특판도 있고 한다. 이거는 모르니까 다 뺐고, 또 최하치가 결론적으로 월 매출은 한 2억 7천 정도가 되고, 연 매출은 한 32억 정도 되겠죠. 여기서 마진을 주로 사람들이 한 15에서 20% 정도의 마진은 보는데, 이것저것 다 빼고 10%만 남는다고 쳐도 연수익이 한 3억 2천 정도 되시는 거죠. 많이 남으면 6억 4천까지도 되실 텐데, 글쎄요. 연매출 3억 정도면은 먹고 사는 데 지장은 없죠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더 많이 하시고 겨우 그거밖에 못 버냐 하시는 분들은 있으시겠죠. 그런 분들은 부럽습니다. 네, 부럽고요. 그리고 이제 경영면을 잠깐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가전 매장을 20살 때부터 4년에서 5년 정도 다니셨다. 용산 전자랜드에서 월급 250만 원 받고 다니셨다. 당시 친구들 월급은 120에서 130만 원이었다. 이게 한 96년도 정도라고 얘기하시니까 제 기억을 더듬어 봐도 대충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근데 회사 다니던 사람이 200만 원이라는데 그게 대기업인지 중소기업인지 모르겠는데, 그 당시에는 사실 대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카메라 매장은 한 6, 7년 정도 하셨는데, 역시 용산 전자랜드에서도 하시고 테크노마트에서도 하시고, 그때도 3, 400만 원 정도 월급으로 받으셨고, 이게 인센티브제가 아니라 다 월급제라고 했죠. 월급제로 이렇게 많이 받으면 괜찮네요. <laughs> 지금이라도 혹시 젊은 분들 중에서 취직하실 데 없으신 분들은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, 또 모르겠네요. 요즘 경기가 안 좋고 마진이 좀 안 좋아서 뽑는 데가 없을 수도 있겠죠. 네, 그건 추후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자로 카메라 매장은 한 3년 정도는 준비 기간이 있었던 것 같고, 프리미엄 단지는 한 7, 8년 전부터라고 하시니까, 이때부터 계속 최하 한 30억 이상, 한 30에서 40억 정도 매출, 한 7, 8년 전부터는 한 연수입이 한 3억 이상 정도 계속 되셨다는 건데, 다 합쳐보니까 3년이 빕니다. <laughs> 근데 그건 기억이니까, 중간중간 쉬셨을 때도 있으셨을 수도 있고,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 물어보도록 하고, 근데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.
다음에 제가 추가로 질의할 건 일단 매장명을 제가 안 물어봤어요. 그 매장 풍경이나 이런 사진도 좀 찍고, 그 매장 소유 여부나 뭐 상가 활성도, 상가가 그렇게 크게 활성화되어 있는 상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월세라든가 이런 것도 좀 물어보고, 스마트 스토어의 상점명과 그 URL 주소도 좀 물어보고 싶고요. 뭐 카메라나 마이크나 뭐 삼각대, 뭐 추천하는 상품이나 브랜드 이런 거 좀 알았으면 하고요. 이 소싱처 도대체 어디서 구매를 하는지, 물건을 받는지, 뭐 소니나 뭐 캐논이나 뭐 니콘 이런 데서 직접 받으시는지, 무슨 뭐 총판 같은 데서 받으시는지, 뭐 직수입을 하시는 건지 이런 거랑, 또 영업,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이제 영업이죠. 그 중에서도 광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대체 어떻게 광고를 하길래 프리미엄을 달고 있는가. 그 상품도 그렇게 많이, 가짓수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으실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요 광고나, 그리고 신기한 건, 제일 신기한 거는 이분이 직원이 없이 혼자 하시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죠. 혼자서 그 3개월간 3,000건 정도 배송을 할 수 있는가? 그 고객 응대도 다 해야 되고, 특히 이제 카메라 같은 이런 거는 기술적인 게 많고, 이제 고객 상담도 많이 하고 해야 되는데, 그걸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그게 궁금하네요. 그리고 뭐 다른, 일단 뭐 사업적인 거 말고도 뭐 다른 것들도 좀, 저희가 뭐 돈 버는 법 채널이긴 한데, 뭐 인생 자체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채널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른 것도 좀 물어보려 합니다. 네. 그러면은 이번 편은 여기까지로 하겠고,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구독.
좋아요. 구독, 좋아요.
부탁드려요.
큰 힘이 됩니다.